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전국의과대학 교수협의회는 하루 전인 삼월 이십사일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과 만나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전의교협은 삼월 이십오일 오늘부터 자발적인 사직서 제출과 외래 진료 축소를 예정대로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전의교협은 이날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전의교협은 입장문에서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과의 간담회에서 입학정원 및 배정은 협의 및 논의의 대상도 아니었으며 대화하지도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전공의에 대한 처벌은 의과대학 교수의 사직을 촉발할 것이며 우리나라 의료체계의 붕괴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를 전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전공의와 학생을 비롯한 의료진에 대한 고위공직자의 겁박은 사태를 더욱 악화시킬 것이며 이에 대한 정부의 책임 있는 조치가 이뤄져야 한다고 요구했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전의교협은 입학정원의 증원은 의대교육의 파탄을 넘어 우리나라 의료체계를 붕괴시킬 것이 자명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인원보다 네 배까지 증가한 충북의대와 부산의대 등 증원된 대부분의 대학에서는 이미 교육이 불가능한 것으로 확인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입학정원과 정원 배정에 철회가 없는 한 이 위기는 해결될 수 없다고 지적하고 정부의 철회 의사가 있다면 국민들 앞에서 모든 현안을 논의할 준비가 돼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교수들의 자발적 사직과 누적된 피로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선택할 수밖에 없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중환자 및 응급환자 진료를 위한 외래 진료 축소는 금일부터 예정대로 진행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